제삼 회 종교연합운동 청년 캠프가 열렸습니다.
종교와 영성에 대해 고민하며 평화를 위해 이웃 종교와 협력하는 방안을 청년들이 연구하고 토론하는 자리였습니다.
김래연 리포터의 현장 취재입니다.
비가 내리는 금요일 저녁 원불교 강남교당에서는 영성과 공동체 그리고 평화라는 주제로 제삼 회 원불교 종교연합운동 청년캠프가 열렸습니다. 일 박 이 일로 진행된 이번 캠프는 대학생과 예비교무를 비롯한 청년들이 모여 종교의 연합과 협력을 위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황강호 교무의 사회로 진행된 청년 캠프는 종교연합추진위원회 김성곤 위원장의 강의로 시작됐습니다.
인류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기후변화 문제라든지 전쟁 문제라든지 또 뭐 아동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데 어, 누구보다 앞장서야 될 게 또 종교인이란 말입니다. 우리 전 지구, 전 인류가 갖고 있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를 같이 어, 고민하고 또 방법론을 찾아보는 것, 뭐 그런 것이 이런 프로그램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죠.
이어진 김진 목사의 강의는 종교인으로서 이 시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나는 지금 종교인으로 잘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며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기독교가 사실 이 종교 간의 대화에서 굉장히 소극적이고 또 부정적인 측면이 많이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를 굉장히 배타적인 종교로 어, 많이 인식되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사실 예수님의 사상은 그것이 아니었거든요. 다른 종교나 다른 문화들을 포용하고 또 이해하고 그러면서 서로의 종교 안의 진리들이 잘 소통되는 그런 종교로 어, 변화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또한 강의가 끝난 후 팀별로 토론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배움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마음 공부를 위한 좌선과 기도로 시작된 둘째 날 아침에는 평화와 종교 간의 대화를 주제로 각자의 생각을 발표하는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원불교 청년들은 도반과의 의견을 교류하며 더 큰 깨달음과 배움을 얻었다고 기뻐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먼저 내 종교를 통해서 깊이 깨달음을 얻어야 다른 종교와 또한 다른 종교에 대해서도 깊은 이해가 있어야 결국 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 제일 와닿았어요. 먼저 내가 원불교의 신앙과 수행을 해서 내 자신이 먼저 변화가 되고 신앙 체험과 수행의 깊이를 얻은 다음에야 다른 사람의 종교라든가 그런 신앙과 수행의 의미도 깊이 알 수 있고, 또한 그때 서로 소통이 될, 진정 소통이 될 수 있겠구나.
새마음 새삶의 최희공 원무는 종교연합운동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을 만나게 되어 기쁘다고 말하고 이웃 종교인과의 만남을 통해 더욱 넓고 깊은 사람으로 거듭나자고 강조하며 캠프의 프로그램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웃 종교에 대해 배우고 더 큰 서원과 의지를 만들었던 이번 청년 캠프는 일원의 진리를 탐구하는 원불교 청년 도반들이 나의 꿈과 종교의 관계에 대해 더 깊게 연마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매거진원 김나연입니다.
성주성지 수호를 위한 대사회활동을 평가하고 앞으로의 과제를 논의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원불교 성주성지수호 비상대책위원회가 개최한 평화대토론회에서 평화활동의 성과와 함께 성주성지에 대한 아쉬움도 제시됐습니다.
성주성지 수호를 위한 활동이 시작된 지 만 일 년째 되는 날, 익산총부 법원관 대회의실에서 성지 수호를 넘어 평화운동이라는 주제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일부 토론회에서는 세 명의 발표자가 평화운동의 방향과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윤명은 상황실장은 성주성지수호 활동과 방향에 대해 발표하며 성주성지에서 몸소 체험한 평화운동의 성과와 아쉬움을 참석한 재가 출가교도들과 나눴습니다. 윤명은 상황실장은 지난 일 년은 원불교는 평화입니다 라는 대사회 메시지를 정립하고 원불교가 평화의 종교라는 것을 확고히 하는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지만 원불교가 내세운 평화의 아젠다에 비해 교단 전체의 대응이 더디어 아쉬웠다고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발표자로 나선 원불교 백년기념관 추진위원회 위원장 정상덕 교무는 여섯 개의 시선으로 바라본 원불교 평화운동에 대해 발표하며 전 세계 평화운동가들의 삶을 고찰했습니다. 세 번째 발표자 원광대학교 원익선 교무는 원불교 평화운동과 전환기, 교단의 변혁이라는 주제를 발표하며 원불교 교단이 성주성지 수호운동에 참여하면서 얻어진 평화의 종교, 공공의 종교로서의 사회적 역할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교단의 대결사가 필요하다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원교무는 대결사의 의미는 초기 교단의 결사정신 회복이며 지금껏 대사회에 내놓은 선언과 공약에 대한 실천 의지의 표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부 자유토론 시간에는 질의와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사회를 맡은 강혜윤 교무는 이 자리에는 반대론자와 찬성론자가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의 공동체임을 잊지 않았으면 한다고 말하며 집중 토론을 시작했고, 김천시민대책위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용정 교무는 이제는 인재 발굴과 관리, 평화에 대한 담론 형성, 성주성지 수호에 대한 교단의 분명한 입장이 수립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향을 도라는 데 동의하지 않습니다.
국제마음훈련원 김원성 교무는 성주성지수호가 전 교단적 과제임에도 재가 출가해 충분한 논의와 합의를 거치지 못한 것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주장하며 공의 절차에 대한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더더군다나 그 한때의 투정 열기는 지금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어, 또 네, 시간 타이머 재고 하겠습니다.
허승규 청년교도는 종교성이 낮은 청년들에게 오히려 시대의 아젠다를 통해 교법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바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 종교 청년의 관점에서 그리고 녹색당이라는 정당, 원불교라는 정당, 정당의 정부성 통과의 관점에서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와 안보 프레임을 넘어서지 못하고 어떠한 평화 메시지도 이루지
네 시간에 걸쳐 진행된 토론회는 성주성지수호 비상대책위원회 김선명 집행위원장의 성주성지수호와 원불교 평화운동 제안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저희가 원불교적인 그 운동을 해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어, 저희들이 이렇게 늦게나마 이러한 그 대토론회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어, 지난 일 년의 시간을 우리가 반추해보고 또 그동안의 노력을 교단 발전의 에너지로 우리가 좀 어, 승화시켜보자라고 하는 것이 오늘 토론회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성주성지 수호 비상대책위원회는 긴박했던 일련의 평화 행동을 매듭짓고 조직을 그대로 유지해 성주 소성리와 진밭 평화교당에서의 기도, 법회를 이어가겠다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둥근마음 상담연구소와 하얀마을복지관의 협약식과 아트스토리 상담센터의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둥근마음 상담연구소는 평균 수명의 연장에 따른 노인들의 우울증 상담을 하얀마을 복지회관에서 전문적으로 수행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한지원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입니다.
둥근마음 상담연구소와 하얀마을 복지회관의 협약식과 아트스토리 상담센터 개소식이 하얀마을 복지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둥근마음 상담연구소는 이천오 년도에 원불교 교화부 소속 원불교 상담연구회 산하의 상담연구기관으로 창립돼 십 년 동안 서울회관에서 활동했으며 서울회관의 철거 이후에는 잠실교당으로 자리를 옮겨 원불교 교리를 바탕으로 한 청소년 가족 상담과 교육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매월 정기 월례회와 특강을 통해서 거기서 상담 이론도 공부했지만 원불교 교리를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 교리 안에서 상담적인 요소를 접목하는 연구를 충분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를 오니까 어, 아동보다 어르신들이 더 어, 인구적인 면에서는 많고요. 아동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좀 더 많은 홍보를 해야 될 정도더라고요.
하얀마을 복지관이 위치한 성남시 분당구에서의 원불교 상담활동 시작을 알린 이번 행사는 일 부 협약식과 이 부 현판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협약식에 앞서 하얀마을 복지회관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 분당교당과의 인연이 소개됐습니다. 이어 설명기도와 내빈 소개가 있었으며 하얀마을 복지회관 김영환 관장과 둥근마음 상담연구소 정조련 회장이 인사말을 했습니다.
경인지구, 경기지구에 이제 이렇게 출발을 하는 오늘 그런 아주 반갑고 또 뜻깊은 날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에 이 풍요롭고 좋은 분당지구에 상담이 꼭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동안 상담 분야에 있어서 둥근 마음 연구소가 이제 해왔던 어떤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충분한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이제 구미동 지역 사회에서 충분히 충분히 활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노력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이후 분당교당 양원석 교무가 격려사를 통해 오늘 개소하는 아트스토리 상담센터가 경기 인천지구의 상담기관으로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서 둥근마음 상담연구소 정조련 회장과 하얀마을복지관 김영환 관장이 업무 협약을 위한 협약서에 서명하고 서로 교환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참석한 내빈들이 현판식을 갖고 다 함께 상담센터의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앞으로 둥근마음 상담연구소와 하얀마을 복지회관은 원불교의 마음공부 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잃은 이웃들을 위로하고 청소년들을 바른 성인으로 인도하며 물질의 복지뿐만 아니라 마음의 복지를 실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경산 종무사님이 마음병 의사라는 용어를 주셨어요. 이제 점점 더 이 세계가 정신적인 부분에 힘듦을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역시 정신을 개벽하지 못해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폐해라고 봅니다. 풍요롭지만 그 안에서 자기 안에 갇혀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이런 분들의 마음병이 역시 우리가 이제 도와줘야 될 부분이죠.
매거진 원 한지원입니다.
유린 원광 종합사회복지관이 주관한 가족사랑 공모전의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 공모전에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자랑스러운 우리 가족을 소개하는 청소년들의 작품 삼백오십구 점이 출품됐습니다.
김지연 기자의 현장 취재입니다.
유린 원광 종합사회복지관이 주관하고 고려대학교 경제인회에서 주최한 가족사랑 공모전의 시상식이 고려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가족과 함께한 자랑스러운 모든 이야기, 부모 또는 형제 간 있었던 고마운 일, 가족 해체, 경제적 위기 등으로 인해 가족들이 겪었던 슬픈 경험 등 청소년기의 다양한 경험과 추억을 담은 수필, 그림, 사진, 유씨씨가 출품됐습니다. 이 공모전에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저소득 가정, 다문화 가족, 한부모 가족, 다자녀 가족의 청소년과 청소년 가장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며 사실성과 독창성, 표현력을 기준으로 심사해 수상자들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에 응모한 서울 중랑 악, 어, 신내초등학교 오 학년 압둘라 몬노와 아비다. 네, 다음 그림의 이재훈 학생.
공모전에 모인 삼백오십구 점의 작품 가운데 칠십육 점의 작품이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아마 다 발휘하지는 못했지만 나름대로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좀 더 어떻게 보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글귀가 저희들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그리고 주변을 좀 맑고 훈훈하게 해주지 않았나 이런 작품으로 저는 평가했습니다.
특히 대상은 손잡은 우리 가족을 그린 당곡초등학교 사 학년 예지연 학생이 수상해 제주도로 이박 삼 일 가족여행을 다녀올 수 있는 여행권을 제공받기도 했습니다.
어떤 그림이야 그랬더니 강강수월래 하는 거래요. 가족이. 어, 기대 없이 이렇게 보냈는데 큰 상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예.
청소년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자랑스러운 가족을 소개했던 이번 공모전은 어려움 속에서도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삶을 완성하길 바라는 유린원광 종합사회복지관의 염원으로 개최했습니다. 수상 작품들은 고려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일 차 전시가 열렸고 앞으로도 중랑구청과 지하철 중화역 역사, 유린원광 종합사회복지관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매거진 원 김지연입니다.
전 세계 천오백 명의 에스페란토 회원들이 참여하는 백이 차 세계 에스페란토 대회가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원불교 에스페란토회도 세계대회에 참여하는 한편 이문교당에서 총회를 열어 세계인들에게 원불교를 소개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삼일 백이 차 세계 에스페란토 대회가 서울 한국외국어대학교 오바마홀에서 열렸습니다. 배우기 쉬운 국제공용어인 에스페란토어는 천팔백팔십칠 년 폴란드 안과의사 루드비코 자멘호프 박사가 창안한 대표적인 인공언어로 천구백오 년 프랑스에서 첫 번째 세계 에스페란토 대회가 열린 후 올해 백이 번째 세계 대회를 서울에서 개최했습니다.
세계 에스페란토 협회는 현재 예순두 개 가맹국 협회가 있고 백이십 개국의 개인 회원이 있으며 원불교 에스페란토회는 종교 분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개막식에서는 원불교 정전을 에스페란토어로 정역하는 데 힘썼던 최보광 원무의 자제인 요가 일레양이 개막 축하 공연을 펼쳐 세계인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개막식 이후 원불교 에스페란토회는 이문교당에서 국제선방을 진행했습니다. 원불교에 관심을 보인 이백여 명의 에스페란티스토들은 원불교의 특징을 이웃 종교들과 비교한 강의를 듣고 에스페란토어로 번역된 원불교 성가를 함께 불렀으며 상인교당 정봉원 교무의 진행으로 선요가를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원불교 에스페란토회의 분과 활동에 참여했던 백여 명의 세계인들은 세계대회가 끝나는 이십구일부터 삼 박 사일간 익산총부와 영산성지를 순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공부 이야기를 저희에게 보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영상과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매거진원의 영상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문자메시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주세요. 매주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 속에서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마음공부로 풍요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